초록입 홍합 섭취 가이드 안내입니다. 겨울만 되면 유독 심해지는 관절 통증, 왜 이런 걸까요? 관절 건강을 지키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뉴질랜드 초록입 홍합이 관절 건강에 왜 중요한지, 그리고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은 원료에 대한 일반 정보와 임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제품의 올바른 선택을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뉴질랜드 초록입 홍합이 특별한 이유는 청정한 자연 환경뿐 아니라 남극에서 불어오는 독특한 기후 때문입니다. 뉴질랜드는 오존층이 얇아 자외선 지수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지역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초록입 홍합은 강렬한 자외선 환경 속에서도 생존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항염 항산화 성분과 보호물질을 축적합니다. 이 과정에서 생성된 글리코사미노글리칸, 오메가3를 포함한 불포화 지방산, 미네랄은 관절 건강을 돕고 염증 완화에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갱년기 완경 이후 관절 건강이 나빠지는 이유는 에스트로겐 감소로 뼈와 연골 보호 기능이 약화되며 관절 퇴화로 인한 염증 발생이 증가합니다. 또한 체내 칼슘과 비타민 D의 부족과 더불어 전통적으로 무릎을 많이 사용하는 생활 방식이 관절 마모를 가속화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기온이 낮아지면서 혈관이 수축하여 혈액순환이 느려집니다. 관절 주변으로 충분한 산소와 영양소가 전달되지 않으면 연골과 조직이 더 쉽게 손상되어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 초록입 홍합 오일은 1000kg에서 단 1.4kg만 추출되는 귀한 원료입니다. 이 원료는 관절 연골의 주요 구성 성분인 글리코사미노글리칸이 풍부하여 연골 조직의 탄력과 재생을 도와줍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보호물질을 축적한 오메가3 지방산인 DPA와 ALA는 관절의 염증을 억제하고 통증을 완화하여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이 함께 작용하여 손상되고 마모된 관절 조직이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특히 겨울철 관절 통증이 심하거나 염증성 관절염으로 고통받는 분들에게 효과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청정 해안에서 채취한 초록입 홍합이 핵심 기능성 성분이 파괴되지 않도록 순간 저온 공법과 CO2 초임계 추출 공법을 거쳐 영양소와 활성 성분의 손실을 최소화하며 신선도를 유지합니다.
다만 제품을 오픈한 후 공기와 자주 접촉하거나 다른 원료와 혼합하여 제품을 만드는 경우 산화가 촉진되어 효능이 감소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이유로 가장 순도가 높고 신선하고 소포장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패가 진행되면서 유효 함량이 떨어지거나 심지어 우리 몸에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생산 후 1년 안에 섭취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일부 업체에서는 원가 절감을 위해 부원료를 과도하게 포함하여 판매하기 때문에 반드시 제품의 주요 성분인 초록입 홍합 함량과 영양 기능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정상적인 제품이라면 한 캡슐당 25mg, 50mg, 110mg, 230mg 등 명확한 함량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영양 기능 정보에서 불포화 지방산인 EPA, DHA, DPA, ALA 총 함량이 정확하게 표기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100% 또는 5000ml 등 큰 숫자를 강조하면서 만약 오일 함량이 표기되어 있지 않거나 관련 인증 자료가 없다면 가격이 저렴하더라도 구매를 신중히 고려하셔야 합니다. 제품을 구매할 때는 COA 원료 성적 증명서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생산 후 최종 테스트한 완제품의 함량과 생산된 날짜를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이 홍합 제품인 경우 정부 인증기관에서 테스트한 함량을 볼 수 있는데 캡슐당 총함량이 200mg 이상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제품 구매 전에 가격 또는 프로모션보다는 주요 핵심 원료의 함량이 얼마인지 꼭 확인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 식습관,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특별하게 관절이 불편하지 않은 상태라면 저녁 식사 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저녁 식사 후 초록입 홍합을 섭취하면 수면 중 관절 염증을 완화하며 손상된 관절 부위의 회복과 연골 재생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하여 관절 세포의 재생을 촉진합니다. 또한 하루 동안 쌓인 관절의 피로를 해소하며 장기적인 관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 초록입 홍합을 섭취하면 관절염증이 줄어들고 통증 완화 효과가 나타나 하루 활동에 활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체 활동이 많거나 운동을 할 경우 초록입 홍합은 관절의 유연성을 개선하고 부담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순수 파우더 제품의 경우 예방 및 유지 목적으로 하루 500mg에서 1000mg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관절 통증 완화 또는 염증 관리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 초기에는 하루 1000mg에서 2000mg을 섭취하고 상태가 호전되면 유지 용량으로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선류, 조개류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지 미리 확인하시고 섭취주의 사항을 꼭 확인하기를 권장드립니다. 식이유황은 체내에 유황을 공급하여 콜라겐과 글루코사민의 생성을 돕습니다. 콜라겐은 관절 연골의 주요 성분으로 탄력성과 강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글루코사민은 관절 윤활유 역할과 연골 재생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두 성분이 함께 작용한다면 염증 완화와 연골 재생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상어 연골은 콘드로이친, 콜라겐, 항염증 물질 등 관절 건강을 지원하는 필수 성분들을 포함하고 있어 연골 보호, 염증 완화, 통증 감소, 연골 재생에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 건강 유지와 퇴행성 관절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글리코사미노글리칸, 오메가3 지방산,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관절의 탄력성과 유연성을 유지하고 염증을 완화하며 연골 재생을 돕는 데 탁월한 효과를 제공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서 건강한 생활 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한다면 관절 걱정 없이 더욱 활기차고 편안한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연과 과학이 만들어낸 이 특별한 선택으로 지금 당신의 관절 건강을 새롭게 시작해보세요.